모든 불자들이여, 보살의 머무르는 것이 10가지가 있으니 과거와 미래와 현재의 모든 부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고 앞으로 말씀하실 것이며 지금 말씀하신다. 무엇이 10가지인가? 이른바 초발심주와 지지주와 수행주와 생귀주와 구족방편주와 정심주와 불퇴주와 동진주와 법왕자주와 관정주이다. 이것을 보살의 십주라 이름하니, 불자들이여, 무엇을 보살의 발심주라 하는가? 이 보살이 부처님 세존의 형모가 탄음하시며 색상이 원만하셔서 사람들이 보기를 즐겨하는 바이며 만나기 어려우며 큰 위신력이 있음을 보며 혹은 신족통을 보며 혹은 수기하심을 들으며 혹은 가르침을 들으며 혹은 중생들이 모든 심한 고통받음을 보며 혹은 여러의 넓고 큰 불법을 듣고 보리심을 내어서 일체 지혜를 구하는 것이다. 이 보살이 10가지 얻기 어려운 법을 반연하여 마음을 일으킨다. 무엇이 10가지인가? 이른바 옳은 도리와 그른 도리를 아는 지혜와 선악의 여부로 받는 과보를 아는 지혜와 모든 건의 수승하고 하열함을 아는 지혜와 삼세의 번뇌가 널리 다한 지혜이다. 이것이 10가지이다. 불자들이여, 이 보살이 마땅히 10가지 법을 배우기를 권할 것이다. 무엇이 10가지인가? 이른바 부지런히 부처님께 공양 올리며 생사에 머무르기를 좋아하며 세간을 주도하여 악업을 없애게 하며 수승하고 묘한 법으로 항상 가르침을 행하며 위없는 법을 찬탄하며 부처님의 공덕을 배우며 모든 부처님 앞에 태어나서 항상 거두어 주심을 입으며 방편으로 적정한 삼매를 연설하며 생사윤회를 멀리 여임을 찬탄하며 고통받는 중생들을 위해서 귀의할 곳이 되는 것이다.